큐티인 간식타임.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 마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Jesus then left that place and went into the region of Judea and across the Jordan. Again, crowds of people came to him, and as was his custom, he taught them. Some Pharisees came and tested him by asking, Is it lawful for a man to divorce his wife? What did Moses command you? He replied. They said, Moses permitted a man to write a certificate of divorce and send her away. It was because your hearts were hard and Moses wrote you this law. Jesus replied, But at the beginning of the creation, God made them male and female. For this reason, a man will leave his father and mother and be united to his wife, and the two will become one flesh. So they are no longer two, but one. Therefore, what God has joined together, let man not separate. When they were in the house again, the disciples asked Jesus about this. He answered, Anyone who divorces his wife and marries, marries another woman commits adultery against her. And if he divorces her husband and marries another man, she commits adultery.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올무와 함정에 빠뜨리고자 자기들의 경험과 성경 지식을 이용해, 이용합니다. 내가 성경을 잘 알고 있다면 그것으로 상대를 시험하기보다 내 죄를 먼저 보아야 합니다. 나의 경험과 성경 지식을 이용하여 상대방을 시험한 적은 없습니까? 유대 사회에서 남편을, 남편에게 쫓겨난 여자는 명예와 재산을 박탈당할 위기에 처하곤 했습니다. 합법적인 이혼임을 증명하지 못하면 생계를 위해 다른 남자와 재혼하는 것도 불가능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여자를 보호하고자 모세 율법을 통해 이혼 증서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오히려 이를 이혼을 합리화하는 수단으로 악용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둘이 한 몸이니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부부가 한 몸을 이루려면 나의 반은 버리고 상대방의 반을 채워야 하기에 당연히 아픔이 따릅니다. 그래서 결혼의 목적은 행복이 아니라 거룩입니다. 한 몸이 되고자 나의 반을 버리고 배우자의 반을 채우고 있습니까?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한 몸을 이루어 기쁘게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자신의 가르침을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남편이나 아내가 배우자를 버리고 다른 사람과 결혼하는 것이 간음이라고 선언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한 여자와 한 남자의 결합을 신성하고 영원한 것으로 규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결혼은 하나님의 창조 원리이며 다른 어떤 규례보다 아름답고 존귀합니다. 그러므로 이혼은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죄악입니다. 또한 이혼의 상처는 자녀에게까지 대물림됩니다. 주님은 결혼을 지키고자 내가 눈물로 기도하고 순종한 것을 반드시 기억하십니다. 결혼 생활을 통해 나를 거룩하게 하시며 그에 합당한 기업을 주십니다. 결혼의 목적인 거룩을 이루고자 내가 끊어내야 할 죄는 무엇입니까? 기도합니다. 나의 경험과 성경 지식을 이용하여 다른 사람의 잘못을 들추어내고 시험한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이제는 말씀을 묵상할 때 내 죄만 보게 하옵소서. 둘이 한 몸을 이루고자 나의 반은 버리고 배우자의 반을 받아들이는 적용으로 결혼의 목적인 거룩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묵상 간증입니다. 아내의 바이올린. 저는 대학교 선교단체 수련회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단체에서 아내를 만나 결혼했습니다. 이후 아내와 대학병원에서 전공의 생활을 같이 하고 세 자녀를 낳아 기르며 병원까지 함께 개원해서 정신없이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는 구원의 감각을 잊은 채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막내딸인 세 살쯤 되었을 때 일입니다. 아이들도 손이 덜 가고 병원도 안정적으로 운영되니 그제야 부부 사이의 갈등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날도 사소한 일로 부부싸움을 하는데 너무 화가 난 저는 아내가 평소 아끼는 바이올린을 들고 나와 부숴버릴 거야 말하고 차 안에 몰래 숨겨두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저의 행동에 충격을 받은 아내가 집을 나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아이들이 있으니 곧 오겠지 했지만 그날 아내는 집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어떻게 엄마라는 사람이 애들에게조차 연락 한번 안 하는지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바쁘다는 핑계로 대충 넘어간 지난날의 갈등이 떠오르며 이런 아내와 도저히 같이 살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이혼하려고 변호사를 알아봤는데 다행히 어머니의 중재로 아내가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일 이후 저희 부부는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갈등을 해결할 수 없음을 깨닫고 신앙 공동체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게 되었습니다. 얼마 후 믿음의 공동체로 인도된 저희 부부는 소그룹 모임에서 서로의 속마음을 나눴고 비로소 저는 아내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저희 가족은 아이들 돌봄 때문에 부모님 댁 근처에 살았는데 어머니가 간섭을 많이 하시니 아내가 힘들어했습니다. 가뜩이나 병원 일도 바쁜데 아이들 문제까지 더해지니 아내는 심신이 많이 지친 상태였습니다. 그나마 유일한 안식처가 바이올린, 바이올린을 켜는 일인데 남편이란 사람이 그걸 부수려고 한 것입니다. 그날 저는 그동안 아내를 배려하지 못하고 폭력적으로 행동한 것을 반성하며 아내에게 사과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나누려고 한 죄와 자녀 양육을 이유로 부모 곁에 살면서 여전히 부모를 떠나지 못한 죄를 깨닫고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저를 가정의 제사장으로 삼아주신 것을 늘 기억하며 주님의 명령대로 살아가겠습니다.